두 번째입니다. 성찬은 성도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공급받아야만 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성찬은요, 기본적으로 식사예요. 예수께서는 친히 제자들을 먹이시면서 자신이 다시 올 때까지 이 일을 기념하라, 끊어지지 말아라, 계속 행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일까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양식을 공급받아야만 살 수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께서는요, 지금 우리를 여전히 먹이시는 거예요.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요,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진정한 생명의 양분과 인생을 살아갈 원기를 얻게 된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깨닫는 거예요. 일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예배 중에 식사가 제정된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요, 다만 영의 양식으로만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 아니라 육의 양식으로도 먹이십니다. 그리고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뭐 하시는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은 먹이시는 분이라는 걸 깨닫게 돼요. 아멘. 네, 먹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주신 말씀이 뭔지 기억하세요? 자, 창세기 일 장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요, 두 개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먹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둘은요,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먹도록 하셨는데 바로 이 음식을 통해 힘을 얻고 하나님이 맡기신 창조 세계를 잘 다스리도록 하신 것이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사실은요, 광야를 걸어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했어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만나를 내신 이유가 뭐라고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만 사람이 산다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놀랍게도 이어진 십칠 절과 십팔 절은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농사를 짓고 음식을 먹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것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봅니다.
그러나 가나안에 들어가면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우리가 수고하고 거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 시간도 오늘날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은 그 어떤 것도 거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장을 주셨고 소유를 주셨고 관계를 주셨고 가족을 주셨으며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만나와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시간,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에게 성찬을 통해 주의 말씀을 먹이십니다. 성찬을 우리가 받을 때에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산떡이신 예수께서 지금도 우리를 먹이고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